국민의 분노는 멈추지 않는다. 문재인 정부에서 사라진 사백팔 조, 그 숨겨진 자금의 행방은 여전히 미궁 속에 있다. 핵연료 추출 국내 유일 발전소 월성원전 폐쇄는 단순한 정책이 아니고 매국행위다. 국가 안보를 위협하고 핵심 에너지 자산을 무너뜨린 결정이었다. 이혜훈은 외쳤다. 숨겨진 사백팔 조 차아라. 국민은 이제 알고 있다. 정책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거대한 사기극, 국민 혈세를 빼앗아간 권력의 그림자. 국내 유일 핵연료 추출 발전소 월성원전 폐쇄는 매국행위, 국가안보 위협, 짐승의 심판 천이백구 화. 오늘도 우리는 역사의 현장에서 싸우고 있다. 구독과 댓글은 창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탈무드의 지혜. 정의는 때로 늦게 오지만 반드시 도착한다.